전력 수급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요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. 지난 이십육일 열린 에너지 위너상 시상식을 통해 고효율 에너지 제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 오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개별로 운영되는 냉장시설과 에어컨, 조명기기를 통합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관리하는 융합 시스템입니다. 냉장고와 냉난방 시스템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편의점에 일 년간 적용한 결과 전력이 이십구 퍼센트 절감됐습니다.
전국에 있는 편의점이 한 이만 이천 개 이상이 되는데 이러한 제품이 삼십 퍼센트 이상 저감이 되는 이러한 제품을 전체 편의점에 설정을 했을 때 어, 원자력의 한 영 점 삼 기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저감해 줄 수 있는.
이 제품은 올해 에너지위너상 대상과 함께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. 에너지위너상은 기업의 에너지 효율 기술과 제품 개발을 격려하고 소비자의 고효율 제품 선택을 권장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 십육 회를 맞았습니다. 지난 이십육 일 열린 시상식에는 김황식 국무총리와 양수길 녹색성장위원회장 등이 참석해 총 서른 개의 고효율 에너지 제품과 에너지 절약 활동에 시상했습니다. 단일 제품이 아니라 아이티와 기기의 결합을 통해 시스템 전체로 에너지 절약을 이뤄내고 있는 것이 올해의 특징입니다.
가전기기라든지 자동차 이런 제품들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제, 그 절약을 하는 것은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생산하는 업체가 에너지 그 절약 기술을 도입을 해서 에너지 효율을 시키면 우리 소비자들은 사용하면서 저절로 에너지 절약된.
수상 제품 전시회에는 일 인 가구를 위해 개발된 소형 벽걸이 세탁기가 눈길을 끌었습니다. 대용량 세탁기를 가동할 때 드는 물, 세제, 전력 등을 절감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또 귀여운 디자인의 자동차는 리터당 이십오 점 칠 킬로미터의 연비와 씨오투 배출량 최소화로 눈길을 끌었습니다. 다양한 아이디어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고효율 에너지 제품 전시회는 오는 칠월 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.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.
흰고래가 여수에 왔다. 여수 세계 박람회에는 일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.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. 이천십이 여수 세계 박람회.